반갑습니다. 아, 기타 치는 사과아줌마입니다. <laughs> 앞전 영상에서 제가 목청껏 부르지를 못했다고, 아, 예, 밤이 야심해서 노래를 좀 살살 불렀다고 했더니만 행복한 걷기님께서 아, 그럼 다음에 한번 시원하게 목청껏 한번 불러주십시오 라는 댓글을 남기셔가지고 아, 제가 아, 기회가 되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라고 해서 오늘 그 약속을 지키는 의미로다가 <laughs> 어, 알고 싶어요라는 곡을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이 알고 싶어요는 미국에서 어, 시인으로 활동하고 계시죠. 그 유튜버로는 그 뭐야 고국에 쓰는 편지라는 닉네임을 가지고 활동하고 계시는 시인이십니다. 시인이시고 아, 그분도 이 노래를 좋아하신다고 해서 제가 그분하고 조금 개인적으로 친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그 언니를 생각하면서 알고 싶어요라는 곡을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잘 못하더라도 이해해 주이소. 행복한 걷기님 한번 들어보이소. 잘 안 되더라도 이해하고 예. <laughs> 달 밝은 밤에 그대는 누구를 생각하세요? 잠이 들면 그대는 무슨 꿈 꾸시나요? 깊은 밤에 홀로 깨어 눈물 흘린 적 없나요? 때로는 일기장에 내 얘기도 쓰시나요? 나를 만나 행복했나요? 나의 사랑을 믿나요? 난 그대 생각하다 보면 모든 게 궁금해요. 하루 중에서 내 생각 얼만큼 많이 하세요? 내가 정말 그대의 마음에 드시나요?
참새처럼 떠들어도 여전히 귀여운가요? 바쁠 때 전화해도 내 목소리 반갑나요? 내가 많이 어여쁜가요? 진정 나를 사랑하나요? 난 정말 알고 싶어요. 얘기를 해주세요. 얘기를 해주세요. <laughs> 아이고, 제대로 됐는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뭐 실력이 <laughs> 뭐 이것밖에 안 됩니다. 그 다음에 윤수연님의 꽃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다시 돌아가라면 싫어요. 난 못 가요. 비단옷 꽃길이라도 이제 다시 사랑 안 해요. 몰라서 걸어온 그 길 알고는 다시는 못 가. 아파도 너무나 아파. 사랑은 또 무슨 사랑. 다시 돌아가라면 싫어요. 난 못 가요. 비단옷 꽃길이라도 이제 다시 사랑 안 해요. 몰라서 걸어온 그 길 알고는 다시는 못 가.
아파도 너무나 아파. 사랑은 또 무슨 사랑. 몰라서 걸어온 그 길 알고는 다시는 못 가. 아파도 너무나 아파. 사랑은 또 무슨 사랑. 꽃길은 또 무슨 꽃길. 몰라서 걸어온 그 길 알고는 다시는 못 가. 아파도 너무나 아파. 사랑은 또 무슨 사랑. 꽃길은 또 무슨 꽃길. <laughs> 아, 행복한 걷기님 제대로 됐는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그냥 어, 확 질러야 되는데 제대로 지르지를 못한 것 같습니다. 역시 기타와 노래를 이렇게 확 한다는 건 정말 쉽지가 않는 <laughs> 것 같습니다. 그냥 그냥 재밌게 봐주세요. 이상입니다. 고맙습니다.